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에 있어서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정말 쉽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회원가입할 때에는 제가 코드를 하나 제공해 드리고 있는 것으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50% 할인과 더불어서 20% payback까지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를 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정말 유용한 매매법 또한 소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제공해 드리고 있는 혜택들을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회원가입창 넘어오셔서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 설정해주시면 되겠고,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 한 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신 다음에 체크박스 3개를 체크해주시고 referral code까지 확인을 해서 Create Account 눌러주시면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Click to Verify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주시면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서 회원가입을 완료해주시고 KYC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니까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를 해주시고 완료하신 다음에 비트겟에 접속을 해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를 한 번 더 확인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고 비트겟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Verify 버튼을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사우스 코리아 확인을 해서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신 다음에 진행을 해주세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Continue 버튼 눌러주도록 할 거고요. 이제 이름을 입력해야 하는 곳에 first name은 이름, last name은 성을 둘 다 한글로 입력을 해서 완료하신 다음에 신분증 앞면부터 사진을 찍고 업로드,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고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Enable Camera 눌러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비트겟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요. 오른쪽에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시게 되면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접속을 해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을 클릭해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OTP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비트겟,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넣기 해주시면 숫자 6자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숫자를 기억하셔서 비트겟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 과정은 끝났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아서 저희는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비트겟으로 송금해 주어야 하는데요. 트론이란 코인을 송금할 때 사용을 하는데 그 이유는 코인들 중에서 전송 수수료가 저렴하고 속도가 빠르기 때문입니다. 우선 비트겟 홈 화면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우측 상단의 지갑 모양을 클릭해서 Deposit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검색창이 나오게 되는데 상단 검색창에 TRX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밑에 있는 네트워크로 TRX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QR코드 옆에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국내 코인 거래소로 넘어와 주시면 되는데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 코인 검색창에 트론이나 TRX를 검색을 해서 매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TRX를 검색을 해서 선택해주시고 원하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입출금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트론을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 눌러주시면 되는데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출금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에 비트겟의 지갑 주소를 넣어주시고 출금 신청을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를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를 확인해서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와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겟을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매매를 하기 위해서 입금받은 트론을 기본 통화인 테더로 바꿔주도록 할 텐데 현물 거래 진행을 위해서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를 눌러서 스팟으로 들어가 주시면 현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국내 코인 거래소와 같은 방식이고요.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을 눌러서 TRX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buy와 셀 중에서 셀을 클릭해 주시고 바로 하단에 limit과 마켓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코인을 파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가격에 바로 delay 없이 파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마켓 누르셔서 밑에 있는 원을 우측으로 당겨서 비중 설정해 주신 다음에 sell TRX 눌러주시게 되면 트론이 테더로 바뀌게 되는데 테더로 바꿔주었다면 이 테더는 현물 계좌에 있기 때문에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우선 좌측 상단에 보이는 퓨처 트레이딩을 눌러주신 다음에 USDT 퓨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있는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새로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From Spot에서 to USD 퓨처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USDT, 수량 같은 경우에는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거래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요. 올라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수와 내려갈 때 이득을 보는 공매도도 가능하고요. 본인이 갖고 있는 자본보다 더 많은 자금을 투입을 하기 위해서 레버리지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포지션을 잡기 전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릴 텐데 마진 모드나 롱과 숏 포지션 차이는 차트부터 설정을 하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거래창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을 눌러보신 다음에 원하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에는 원하는 시간 프레임을 설정해 주실 수가 있고 바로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을 눌러서 여러가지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요. 많은 보조지표 중에서 저희가 사용하는 지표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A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다른 패턴을 활용을 할 때 사용이 되는데 여기서는 추세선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을 하셔서 고점 혹은 저점끼리 연결을 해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하기 위해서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해주도록 할 텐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을 모두 활용을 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마진 모드 우측에 있는 레버리지를 클릭을 해서 레버리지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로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 진입을 해볼게요. 하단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비중을 설정해 주신 다음에 포지션을 진입해 주시면 되는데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하단에 나오는 포지션 상태창에서 average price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평균 가격대를 의미를 하고요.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를 의미를 합니다. Liq price는 청산가인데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니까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full position TP SL 밑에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밑에 있는 원으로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익절가와 손절가 세팅을 완료하게 되었다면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하단에 close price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종료를 해주셔도 되고 혹은 우측에 있는 flash close 눌러서 시장가로 종료해 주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종료를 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비트겟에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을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저희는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를 팔로우하기 위해서 퓨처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카피 트레이딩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프로필에 들어오셔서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승률 등 여러가지 지표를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오버뷰 우측에 오더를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와 주셔서 investment 부분에 투자하고 싶은 금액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하단에 모어 세팅 눌러주시게 되면 추가적인 세팅도 진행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상단에 있는 copy trading pair를 눌러주시면 원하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밑에 있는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눌러보시게 되면 stop loss와 take profit, 손절가, 익절가 각각 설정하실 수가 있고 maximum copy 부분에 자신의 자산 중에 얼마까지 투자를 할지도 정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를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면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세 가지 세팅 값이 나오는데 상단에 있는 이것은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중간에 있는 거는 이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할 때 사용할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마지막에 있는 customize leverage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 있으니까 원하는 걸로 선택을 하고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모두 다 완료하시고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이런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린 이유를 자료와 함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카피 트레이더들은 전업으로 트레이딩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트레이더들도 많아서 그런 트레이더 카피하게 된다면 이보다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드렸고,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는데 카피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진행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